여러분, 연극 좋아하십니까? 혹은 영화 좋아하십니까? 네. 저도 연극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총각 때는 연극을 보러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대학로로 연극을 보러 이렇게 돌아다니고 했는데 지금은 그럴 새가 없어서 연극을 잘 못 보는데요. 가만히 이제 연극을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영화를 즐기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되게 대부분이 조연보다 주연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연이 조연보다 더 주목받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연극이나 영화는 주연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조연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주연이 역할을요 잘하면은요 주연이 막 빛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연극이나 영화 이 전체가, 이 분위기가 상당히 잘 흘러갑니다. 윤활유처럼요. 그래서 이것이 연극이나 영화의 시상식에서 주연상이 있고요, 그리고 조연상이 따로 있는 이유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연은 어떤 마음으로 연극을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연기를 하는지 좀 궁금해서 인터넷을 서칭을 해봤어요. 그런데 한 조연 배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욕심이 생길 때도 있지만 작품을 위해서 오브제, 그러니까 도구로서 기능을 잘 해내면서 작품이 잘 가면 너무 행복합니다. 이 말을 좀 정리하자면은요, 주연 욕심이 좀 생기기도 <laughs> 합니다. 그러나 조연으로 역할을 잘 소화해서 작품이 잘 되면 그것처럼 행복한 게 없습니다라는 말인 거죠. 참 솔직하고도 멋진 말인 것 같아요. 요즘 우리가 청년부는요, 계속해서 뭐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함께 모였는데 오늘은 예수님 주변의 한 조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예수님 주변에 있는 한 명의 조연, 그 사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조차 감당하지 못하겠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누가 한 말일까요? <laughs> 네, 세례 요한. 원래 청소년들에게 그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 청년들이 네, 세례 요한 맞습니다. 예수님 당시 세례 요한의 영향력은 상당히 컸습니다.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을 어떻게 봤냐면 등불이라고도 바라봤고요, 그리고 참빛이라고 오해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을 메시아로도 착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만다교라고 여러분 아십니까? 만다교라는 이 종교가 있는데 이 종교의 신도가 약 6만 명가량 된다고 합니다. 이 종교는 누구를 신봉하냐면 바로 세례 요한을 신봉하는 종교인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알아요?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자다라고 이렇게 세례 요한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당시의 세례 요한의 위상은 상당히 위대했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도요 참 많았고요. 세례 요한의 위상과 그리고 예수님의 위상이 그 당시에는 막 혼재해 있어서 헷갈릴 정도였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등장하시기 전까지 이 세례 요한은요 그 시대에 마치 주연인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등장하시죠. 이쯤 되면은요, 이 세례 요한의 그러한 위상이 이 정도 되면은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딱 나타나셨잖아요. 나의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 이 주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뭔가 행동을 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세례 요한이었으면요. 아니면은 뭔가 나를 더 훌륭하게, 내가 예수님보다 더 훌륭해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를 막 이렇게 포장하려고 노력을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1장 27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시다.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조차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나는 그의 신발끈조차 풀기 감당하지 못하겠다. 다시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푸는 것조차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예수님께서 신발끈을 너무 막 어렵게 묶으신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막 두 번, 세 번, 네 번 막 돌려서 묶고 이래서 신발끈을 풀기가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당시에는요, 이 신발끈을 푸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신발끈을 푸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종들이 신발끈을 풀었어요. 그런데 이 종들 중에서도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유대교, 그러니까 유대인 종이 있었고요, 이방인 종이 있었어요. 누가 더 높을까요? 그래도 유대인 종이 그래도 조금 더 높았어요. 근데 유대인 종은 이 신발끈을 푸는 역할을 잘 안 했습니다. 그럼 누가 했느냐? 바로 이방인 종이 신발끈을 푸는 그러한 역할을 했다는 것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자신을 비교할 때 자신이 이렇게 하찮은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느 날 세례 요한의 제자가 세례 요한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증언하셨던 그 예수라는 사람 있잖아요. 그 예수라는 사람이 세례를 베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요, 세례를 베풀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라는 사람에게 가서 세례를 받고 있어요. 그렇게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에 어떤 뉘앙스가 느껴지십니까? 이런 거예요. 세례 요한 선생님, 이 사람들이요, 우리한테 와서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요, 예수님한테 가가지고, 예수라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선생님, 이래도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제 밥벌이가 가능한 거예요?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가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뉘앙스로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했나요? 그렇지, 좀 위기감이 드네. 한번 좀 대책을 한번 논의해 보자, 이런 말을 했던가요? 아니에요. 어떻게 말했냐면 요한복음 3장 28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야말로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분보다 앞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한 말을 증언할 사람들이다. 새 번역인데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좀 이 이야기를 설명을 하자면 세례 요한의 이 말은 무엇이냐면, 얘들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메시아가 아니야. 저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고 진짜 그리스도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너희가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증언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 너네들이 알아주기를 바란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흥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increase라고 해요. NIV 버전에서는 greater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더욱더 increase, 더욱더 높아지셔야 돼. 더욱더 위대해지셔야 돼. 그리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decrease. 나는 less. 나는 점점 그렇게 낮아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세례 요한의 고백이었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주 철저하게 자신을 조연 자리로 낮추고 있습니다. 그것도 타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스스로를 조연 자리로 낮추고 있다는 것이. 요즘에는요, 주연보다 빛나는 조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세례 요한은요, 그것도 허용하지 않을 기세로 자신을 철저하게, 정말 철저하게 낮추고 있는 것이, 마치 자신이 주연이 되면 안 되는 그러한 사명을 가진 것처럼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례 요한의 이 태도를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무엇이라고 정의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세례 요한의 태도를 보고 한 가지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적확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적확하다라는 말이 무슨 단어일까요? 정확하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많이 쓰잖아요. 정확하다는 말은요, 바르고 확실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적확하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정확하게 맞아서 조금도 틀리지 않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적확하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정확하다라는 말보다 좀 더 완전하게 맞아떨어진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요, 이 적확하다라는 이 표현은 사람들의 성품과 어떤 사람들의 어떤 말과 그리고 사람들의 행동과 이런 것들을 규정할 때 쓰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언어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그렇게 적확하지가 않거든요. 로봇은 너무나도 적확하지만은요, 사람들은 그렇게 적확하지가 않아요. 참 편차가 많고요, 사람마다 이러한 편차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감정의 기복들이 참 많죠. 생각들도 참 많아요. 이때는 이렇게 생각했다가 저때는 다르게 생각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들을 바라보세요. 얼마나 시시각각 잘 변하는지. 변덕쟁이들. <laughs> 네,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사도 요한을 설명을 할 때 적확하다고 표현한 것은요, 과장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요, 하나님의 뜻을 적확하게 따랐습니다. 다시 한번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뜻을 적확하게 따랐습니다. 여러분, 다다익선이라는 말 아시죠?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우리는요, 부족한 것보다 많은 것을 선호합니다. 막 딱 들어맞는 것, 그것보다요, 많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적으면 막 뭔가 막 다시 구하러 갔다 와야 되고 다시 채워넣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많으면 좀 남으면 뭐 이거 좀 쟁여놨다가 나중에 쓰면 되지, 이러한 태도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돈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권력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렇죠? 인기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BTS처럼. 네. 음식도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좋아요. 어디 잔치집 갔을 때 먹을 게 좀 부족하거나 적당하면은 이게 무슨 잔치집이야, 이런 생각이 들죠. 친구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 풍성한 것들을 추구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 풍성한 것들을 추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생겨나시나요? 욕심이라는 게 생겨나요.
우리 마음 가운데 다다익선을 추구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자족하지 아니하고 욕심이라는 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내가 99개를 가졌고 저 사람이 한 개를 가졌으면 100개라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한 개 가진 그 사람의 것을 가져오려고 하는 게 바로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시대의 로마 지도자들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은요, 더 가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권력, 돈, 쾌락을 더 가지려고 했어요. 그들에게는 절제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되었고요. 그리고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들은 급발진했죠. 우리가 그들을요 손가락질하지만 성경은 이들의 모습이 바로 너희들의 모습이야, 우리들의 모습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처럼 이기적인 존재, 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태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요 만나를 내려주실 때 어떻게 주셨습니까? 그날 먹을 것만 거두어 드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경에서 시편에서 뭐라고 합니까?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이상을 생각하지 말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풍성함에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절제함, 자족함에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그런 의미에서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늘 과하지 않았어요. 결코 급발진하지 않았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자리를 아주 적확하게 지켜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무엇이 세례 요한을 이처럼 적확하게, 하나님께 대하여 적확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우리 말씀 한 구절 또 봅시다. 누가복음 1장 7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가야, 너는 더없이 높으신 분의 예언자라 불릴 것이니 주님보다 앞서 가서 그의 길을 예비하고. 누가 한 말일까요? 이 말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가 한 말입니다. 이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세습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제사장이었으면 그 아들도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직은 상당히 영광스러운 직이었고요, 아주 영화스러운 그러한 직책이었습니다. 모든 아버지는 그 아들들에게 자신의 제사장직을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자기 아들 요한에게 바로 이렇게 예언을 했던 거예요. 제가 정리해보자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제사장직을 행할 수 없다. 너는 편안하게 이 성전에서 있으면서 공직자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너는 광야에서 길거리에서 회개하라고 외치는 설교자가 되어야 한다. 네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한마디로 말하면, 정리하자면 이 사가랴의 예언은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 너는 이 시대의 주인공이 아니다. 너는 주인공을 빛나게 하는 조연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세례 요한은요, 이 이야기를 듣고 상당히 싫었을지 몰라요. 아이, 나는 조연 그거 안 하면 안 돼? 나는 꼭 조연을 해야 돼? 이 시대 가운데 나는 주연하면 안 돼요? 이러한 생각을 했었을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요한은 그 예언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장 80절 말씀에서 이렇게 그가 마음 먹었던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기는 자라서 심령이 굳세어졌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나는 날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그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주목해 봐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령이 굳세어졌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심령이 굳세어졌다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심령이 강팍해진 것일까요? 문맥을 보자 하니 그런 뜻은 아닌 것 같죠. 이 심령이 굳세어졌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어떠한 결정을 하는데 그 결정을 확고히 했다라는 말이 심령이 굳세어졌다라는 말인 것이에요. 제사장이라는 보장된 자리를 내려놓고 자신에게 주어진 부르심, 그 조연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그 길 앞에 광야와 같은 상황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따르기로 확고히 결정했다라는 말이 바로 이 말씀의 숨은 뜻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사명의 길을 가기로 확고히 결정을 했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여러분에게 확고한 사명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확고한 사명, 세례 요한처럼 확고한 사명이 있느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기로 확고히 결정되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어떠한 길을 가야 할지 헷갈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례요한처럼 그런 사명과 결단이 여러분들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요, 자신의 위치, 자신의 자리를 명확하게 압니다. 자신이 가진 권위와 지위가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그리고 적확하게 행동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명이 없거나 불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헷갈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면 더 많이 취하려는 그러한 행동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따라야 할 사명, 내가 걸어야 할 사명이 없기 때문에 자꾸 세상적인 길들을 걸어 나가는 거예요. 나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가치관이 아니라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자꾸 물들어가고 그곳에 타협해 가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급발진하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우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름이 무엇일까요? 네, 배한나요. 네, 구명정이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이름, 그렇죠, 있죠. 그렇지만 우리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이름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이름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요. 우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더 크게요. 여러분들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멘. 여러분들의 이름, 우리의 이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리스도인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소유로서 그분을 믿고 구주로 고백한 자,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뜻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좀 더 확장해 보자면 그리스도인이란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연이시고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연이시고 나는 조연인 삶을 살아가는 삶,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이 이름 안에 우리의 사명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이 사명이 흔들리면 우리는 급발진하게 되는 것이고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들, 세상적인 가치관들, 더, 더, 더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올라가려고 그렇게 몸부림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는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야, 너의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 라고 하는 책들이 참 많답니다. 보이십니까? 정말 더 많은 책들이 있는데 제가 대표적인 책들만 찾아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됩니다. 베스트셀러들이래요. 이 책들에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니까 네가 느끼는 대로 살아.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니까 누가 뭐래도 그거 신경 쓰지 마. 네 마음대로 살아. 그게 성공하는 비결이야. 자기계발서들이 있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책 중에 한 권을 읽으면서 그렇지, 역시 내 삶의 주인은 나요. <laughs> 내 삶의 주인은 나야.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느끼는 대로 그렇게 사는 거지. 이렇게 막 결정하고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인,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시죠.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셔야만 하는 것이죠. 세상이 제 아무리 너의 인생은 네가 주인이야 라고 속삭여도 세례 요한처럼 아닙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 나는 나의 인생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연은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 내 인생에서 나는 쇠하여져야 하겠고 오직 예수님은 주연으로서 높아지셔야 하겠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내가 얻을 영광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기에 예수님만 드러내다가 나는 이름 없이 하나님 나라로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주임재교회 청소년 그리고 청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처럼 사명을 향하여서 심령이 견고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명이 확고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연으로 높여드리고 나는 조연으로 낮아지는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